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안 돼! 아! 곰이 먼저 공격하진 않죠? 어, 저기, 저기 있다! 곰, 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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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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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산탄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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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탄총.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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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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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날 봤어, 날 봐버렸어. 어떡해. 아,
와, 개빨라.
너무 무서워. 아니, 된장. <laughs> 곰이 너무 빨라. 나 아마 죽을 듯. 나 아마, 나 아마 못 살 것 같아. 나 오래 못 살 것 같아. 나 지금 출혈, 출혈 상태일 것 같아. 이거 내 피죠? 아니네. 나 이제 곧 죽을 것 같아, 여러분. 아, 이럴 줄 알았어. 너 쏘기 싫었거든. 나 곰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싶었는데. 원래 나는, 나 웅녀의 후손이잖아. 나, 나, 이, 그, 뭐, 호랑이보다 우- 곰이랑 더 가까워가지고, 나 원래 곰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었는데, 지금. 매우 신선한 장기 충격, 없- 장기 안 맞았대요. 하, 갑자기 또 나타나면 어떡해. 곰 되게 똑똑하단 말이야. 숨었다가 나 갑자기 때리면 뒤통수 맞고 나 그대로 죽을 수도 있어요. 아, 왜 부추겼어요? 여러분이 곰 잡자고 부추겨가지고 나 원래 곰 잡을 생각 없었는데 나 저쪽에 waypoint 잡으러 가고 있었는데 여러분이 부추겨가지고 그런 거잖아. 나 그냥 사슴만 잡고 살려고 그런 건데 여기 뉴비맵이라 그래서 온 건데. 이씨, 여러분이 부추겨가지고 그런 거잖아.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른단 말이야. 아이고, 도움이 안 돼, 정말. 짜증나. 몰라, 이제 어디 갔는지도 몰라요. 이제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내 심장 이렇게 뜯어가지고 먹을 수도 있어. 여러분 때문에 나 그냥 요 수풀에 가족한테 유언도 못 전하고 여기 수풀에서 맞아서 죽어가지고 여기 사람들이 한 십 년 뒤에 아니 유골은 뭐 재가지고 디엔에이 조사해서 이 사람 죽었다고 여기서 발견되게 생겼어. 여러분 때문에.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거기서 돈이나 다 쓰고 올걸. 총알 구매하는 거 아끼고 왔는데 일부러. 아휴, 억울해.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곰 잡았다. 어, 저기 있다. 아, 저 뭐야? 저 말인가? 어, 저기 있다. 아, 아, 또 간다. 잠깐만, 달려, 달려. 저쪽이다. 어디 갔지? 이제, 이제 곰도 피 없어, 지금. 그치? 뭐야, 아, 조용히 해. 지금 곰도 피 없어. 지금 곰이랑 나랑 일 대일이야. 샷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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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인가? 곰이다! 엥? 아닌가? 에, 곰이다! 야! 아! 곰이다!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토끼 비켜! <laughs> 알짱알짱 거리지 마. 니들, 니들 발소리 때문에 헷갈리잖아. 어? 이건가? 아, 무스에게 죽었어요? <laughs> 아이씨, 곰도 아니고. 야! 개빡쳐. 사슴 때문에 죽었어. <laughs> 아니, 가, 지나가던 사슴이 지나가요 하다가 뿔로 들이받은 거에 내가 뒤돌아서 맞았나봐요. 홀리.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맞아? 옆으로 살살 내려가면 괜찮겠지? 잠깐만. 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어어. 어어어어, 잠깐만! 아니, 잠깐만! 으악! 어떡해! 아! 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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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누울 수도 있거든? 엎드려? 아, 너무 떨려. 지금인 것 같아. 뛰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니, 근데 총을 맞았는데 이렇게. 와, 대단하다. 무스, 무스 대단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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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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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삼백오십구 킬로그램? 어쩐지 오지게 안 죽더라. 와, 이거 엉덩이 싸가지고 대퇴골.
루시아 우승.
크긴 진짜 크다. 어? 어?
히야, 이것이 사냥꾼의 삼 대 후의 꿈이 이런 것이라고 할 수 있다는 말씀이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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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 야, 왜 안 죽어? 이거 뭔데? 왜 복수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안 돼! 아! 아니, 무친! 아니, 무친! 아니,
루시아 탈락.
아니, 이건 너무.
그러니까 무스의 사냥으로부터 탈출하는 게임인 거죠? 히든 미션 성공, 무스에게 패배.
아, 나 미치. 아니, 뭐 복수를 오냐, 무스는? 와. 아, 여러분 다 보고 있었냐고. 아, 왜 안 자? <laughs> 자라고. 아, 왜 부끄러운 장면 다 보고 있는 건데. <laughs> 아, 나 지금 방금 너무, 너무 창피했다. <laughs> 이거 나 너무 부끄러웠다. 인정. 야, 이거 지금. 야, 이거 no human이었는데? <laughs> 어떡하지? 아, 너무 당황스러운데?
와, 대단하네.
<laughs> 아, 이거 너무, 너무 당황스러운데, 이거? 허허. 아니, 그게 내가 애들이 앞, 앞으로 갈 줄 알았지. 아, 나 깜짝 놀랐네. <laughs> 나, 나 스스로도 너무 놀라가지고. <laughs> 내가, 나 소리 지르는 거 들었죠? 나 너무 놀라가지고. <laughs> 깜짝이야.